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네, 오늘은 바로 여러분 화제의 곡입니다. 자, 박서진 씨가 네, 이제 현역가왕 결승에서 우승을 하셨는데요.
네네.
그 결승전에서 불렀던 노래 바로 흥타령 가져왔습니다.
음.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오랜만에 장구 퍼포먼스와 함께 네, 아주 신나게 불렀던 곡인데요. 네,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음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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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이렇게 가는데요.
네네.
네, 좋아라는 거를 그냥 일반적으로 발음을 했을 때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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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음. 네.
네, 그래서 리듬감을 살리기 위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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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을 이렇게 해줄 겁니다.
네.
네, 이런 걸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있죠? 네,
어, 그 첫 번째 그 좋아의 두 글자 중에서 첫 번째 음에다가 네, 이렇게 악센트를 하나씩 주는 거죠. 네, 좋아 좋아 똑같은 거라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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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악센트를 주면서 네, 저 비성으로 가는 거죠.
저 그렇죠. 이 비성이 없으면 그 느낌이 안 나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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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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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 달라지는 거죠.
네, 자, 그리고 같은 리듬이 반복됐을 때는
네, 방향성을 줘서 네 주는데요. 여러분들이 방향성 준다고 제가 해보니까 네 크게 주려고 그래서 좋아 좋아 이렇게 <laughs> 하니까 타이밍이 안 맞아.
네. 음. 음.
그래서 여러분 까딱까딱 살짝만 해가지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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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음. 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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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게다가 박서진 씨의 그 특유의 매력 있는 네, 뒤집는 목을 사용을 좀 했는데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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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렇게 한두 개씩 뒤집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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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네.
어.
어, 다 뒤집어도 좋지만은 사실은 네, 아, 처음하고 끝만 해도 네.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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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정도만 해도 괜찮고 너무 많이 뒤집는다고 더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다 안 뒤집었어요.
네, 그렇죠.
박서진 씨도요. 네, 그래서 흥타령이 자, 여기 지금 어, 무겁게 가지 말고 그냥 흥타령이 이렇게 하면서 슬러와 함께 음정 포인트를 높여서 끝내줍니다.
네. 네, 일단은 이제 경쾌한 노래는 리듬 위주의 노래라고 보고 전부 발성을
네, 네, 인후상부성 네 위로 포인트를 잡아서 하면 되죠.
네. 네, 흥타령이 낮고 흥타령이 위로 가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래서 이 부분을 통합적으로 설명을 했으니까 뒤에 부분은 요거 다 적용해서 쭉 설명을 해볼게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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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 흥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이렇게 갑니다.
좋아 좋아 나는 좋아.
그렇죠.
네.
또 반복. 네, 동형학꿈.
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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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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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여기만 달라집니다.
네. 자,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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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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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그래서 그렇죠. 방금 하셨죠? 나는 나는 다음에 나는 한번 살짝 반꺾는 목 빠르게 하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정광석화처럼 네 꺾어서 반 꺾는 목으로 만들어.
네.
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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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그렇죠. 정광석화 같은 꺾는 목이 더 어울리네요.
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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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이렇게 되게요.
예, 그렇습니다.
네. 개 섞어라. 자, 원래는 개 섞어라 이렇게 하는데 개에다가 음절을 나누고 섞어라 요거를 조금 음정이 나눴다는 걸 티가 나게 불러줍니다.
네. 네, 이제 개라고 하는 것은 독립으로, 네, 원래는 이제 거기, 네, 이게 이제 준말인데, 네, 개 섰거라.
네. 네. 모두 비켜라.
네,
여기는 앞에 네, 좀 강조를 해줬으니까 여기는 지나가는 구절로 그냥 가볍게만 불러줍니다.
네, 못 자는 싱코페이션.
네.
네, 개 섰거라 모두 비켜라.
그 다음에 못 갖춘 마디로 또 싱코페이션처럼 당겨옵니다. 당겨온 건 아니고 물 모두 섞어라 물러거라 이렇게 네, 못 갖춘 마디로 들어와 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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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거라. 이건 한 어, 따라라라라. 그다음에 짠 짠 물러거라 짠 짠이 있네요.
짠 거라. 네, 짠짠을 하고 걷자 한 다음에 살짝 네, 음절을 나누고 물러거라 라 라 이 좋아하시는 리을 앞에 살짝 혀가 또르륵 구르게 으르라 으르라 이렇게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리, 어, 리움 형식으로 물러거라.
네, 그렇죠.
네, 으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겁니다. 세상 가짜들아 이렇게 됩니다.
네, 셋자에는 뭐 발음이
중철 발음을 사용해서 세상 이게 세상 이렇게 시옷을 복사해 옵니다.
음, 네, 세상 가짜들아.
라 여기를 뒤집는 목을 쓰거나 라 조금 뒤에 네 시간차로 네 밴딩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밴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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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가짜들아.
세상 가짜들아 뭐 이런 식으로 얼씨구 잘씨구 쉽죠?
네,
네, 쉽게 이렇게 반복되는 구절입니다.
네, 짜라짜 짜라짜.
놀아보세.
네,
놀자에 발성 하나 살짝 주고요.
네, 새,
세 폴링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따라따다라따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앞에 두 글자는 묶고 그다음에 뒤에 거는 독립.
네.
그래서 얼씨구 절씨구 이게 아니라 얼씨 절씨 묶어줍니다. 얼씨구 절씨구 이렇게 리듬이 나죠.
네. 얼씨구 절씨구 놀아보세 이렇게 되게요.
네. 놀자에는 음.
갈성 놀아 놀아 이 정도.
네.
네, 리듬 노래이기 때문에 너무 막 크게 긁으면은 박자를 놓쳐버립니다. 네.
음, 그렇죠. 부담스럽고.
놀아 놀아 이 정도만 가서
네. 놀아보세.
또 동형악구 흥겹게 흥겹게 즐겁 즐겨보세. 여기는 활강으로 네, 세 자를 천천히 하셨어요.
네.
네.
역시 똑같이 흥겹 흥겹 입니다. 흥겹게 흥겹게 놀아보세.
이게 바로 네, 이게 테누토 한, 한 박자씩 사분음표가 존재하니까요.
네. 밀어라 밀어라.
네. 이게 바로 대한민국 흥타 흥타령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대한민국 흥타령.
그래서 흥타령이라는 게 단지 세 글자지만 흥 뒤집는 목이 흥에는 들어가 있고요.
네. 흥, 흥.
타, 네, 흥 뒤집고 타 반 꺾는 목 들어가고 려, 령 여기 이렇게 또르륵 굴러 떨어지듯이.
네. 령 요거는 그냥 활강인데, 네.
네,
어, 흥타령. 그래서 원래 트로트에는 내려왔다가 다 내려왔잖아요.
네,
타령 다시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에, 그 팝의 기법을 가져온 거죠.
없습니다.
네, 원래 트로트식으로 하면은 흥타령 이렇게 해야 원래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르시다 보면은 이 부분이 아 약간 퓨전 느낌이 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이유가 그겁니다.
네, 네,
힘들고 지칠 때 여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들자는 반 꺾는 목, 힘들고 지칠 때
음, 지칠 때, 지칠 때.
칠 때는 살짝 반 꺾는 목보다는 활강 느낌에 가깝게 해주셨고요.
아, 네. 어, 힘들고 들고 여기는 반꺾이 아닌가요?
여기가 반 꺾는 목.
네.
네.
힘들고 지칠 때, 지칠 때.
지칠 때.
네.
그렇죠. 흥타령을 불러주세요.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네.
이건 제가 그냥 한 거고요.
네.
네.
짠짠 이것도 앞에 빰빰 쉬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테누토 흥타령
빰빰. 네. 타령
도약 음정하고 불러 불러 여기도 반건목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불러 불러 정광석화처럼 꺾어내는 겁니다.
중간에 주세요 살짝 요 슬로우 한 다음에 이거 하나 들어가도 예쁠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밴딩인데 이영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네, 고음 처리하기가 쉬워지죠.
네, 흥타령을 불러주세요. 이렇게.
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다 끝났습니다. 제일 앞에 있던 게 반복됩니다.
음, 음,
염 쭝쭝쭝쭝쭝 편곡을 이렇게 특이하게 해준 다음에 시간을 좀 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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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이 앞부분에 제일 처음에 했던 게 좋아 좋아 흥타령이 좋아 좋아 나도 좋아
음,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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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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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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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타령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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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여기만 달라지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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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나는 야 좋아.
나는 나는 야 그렇죠. 야 좋아 마지막만 상승 상승기를 타고 나는 야 좋아 이렇게 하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신이 나고 어, 국악풍이기 때문에 어, 포인트를 내리는 우를 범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나는 야 좋아 이렇게 끝나는 것보다 어, 이 소리가 하 이렇게 인후상부성으로 포인트가 높게 끝났으면 깔끔할 것 같아요.
네. 아, 일단은 뭐냐면 리듬 위주의 노래는 노래가 무거우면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발성이 무거우면 일단 안 되기 때문에 인후상부성을 그냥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전체적으로 인후상부성을 사용하면은 아주 딱 딱입니다. 딱. 네.
그렇습니다. 네, 아주 화려한 퍼포먼스와 함께 이렇게 신나게 무대를 꾸며줘서 네, 아마 인기 투표 일 위로 네, 그리고 많은 네, 찬사를 받으면서 네, 결승에서 우승을 하시게 됐는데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뭐 박서진 씨가 이번에 이제 제대로 한번 네, 공중을 날아던데요. 네, 어, 확실히 이제 소림사 삼십육 방 정도가 돼야 네, 이소룡이라든지 뭐 성룡 정도가 돼야 이게 날아다닌 줄 알았더니 네, 장구만 가지고도 날아다니는 사람이 있더라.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장구의 무공을 아주 깊게 <laughs> 입히고 네, 그걸 또 이제 대중가요와 접합을 시켰기 때문에 네, 아주 개성이 있고 네, 멋있는 가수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